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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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차량 바로 제 옆에 있는 모델인데요. 기아의 셀토스 1.6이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오늘의 차량 말씀드린 것처럼 기아의 셀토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라이벌을 뽑으라고 하면은 현대의 코나 정도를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개인의 취향 차이이기 때문에 뭐가 더 좋다, 뭐가 더 나쁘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그냥 내가 봤을 때 기아가 조금 더 좋다, 그럼 셀토스고, 현대가 나랑 좀 잘 어울린다, 그러면 코나로 가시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오늘은 셀토스를 가져온 만큼 셀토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자, 우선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1.6과 2.0의 가솔린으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다만 뭐 디젤이라든지 아니면 하이브리드의 종류는 없고 오직 가솔린만 있다는 것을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구동력은 일단은 4륜 구동이 아니라 2륜 구동입니다. 참고로 국산차가의 제네시스를 제외한 나머지는 2륜 구동이라 했을 때 후륜이 아니라 전륜 구동을 가지고 있고요. 등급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은 시그니처 등급의 옵션은 총 4가지가 들어갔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10.25인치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모니터링 팩과 외장 컬러인 화이트 펄까지 해서 총 4가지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차량 가격은 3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옵션들이 어떠한 기능을 담당을 해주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자, 우선 전면부를 시작을 해볼 텐데, 확실히 뭐 이제는 기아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대다수의 자동차들이 패밀리 룩을 선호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아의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 룩이 도입되기 이전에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냥 특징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고, 아마 이제 신형이 나오게 되면은 뭐 소렌토라든지 카니발과 같은 디자인을 연상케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살짝 동글동글하지만 조금 자세히 보시면은 날카로운 퍼포먼스가 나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 본넷만 보아도 사실 가운데는 동그랗게 만들어졌지만 양 사이드는 살짝 파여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고성능은 아니지만 고성능화처럼 보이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반부 같은 경우에는 기아의 신형 로고 당연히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랑 모니터링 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urround view 카메라는 물론 전방 레이더 센서가 있어서 이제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하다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확실히 시그니처 등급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블랙 하이 글로시가 굉장히 많이 쓰여 있습니다. 그릴 전체가 그냥 뭐 블랙 하이 글로시로 쓰여 있고요. 뭐 마무리라든지 아니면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크롬이 쓰이긴 했지만 유광 스타일이 아니라 무광 스타일로 살려 놓았습니다. 사실 유광으로도 살리려면 살릴 수는 있겠지만 셀토스를 다루는 이제 주 고객층이 20대에서 30대가 주로 연령층을 소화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 올드해 보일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는지 유광 스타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무광 스타일을 현재 소화를 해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봤을 때 저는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의 코나보다는 개인적으로는 기아의 셀토스가 조금 더 멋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끝으로 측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는데요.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형 SUV로 구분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4390mm 밖에 되진 않지만 그래도 실내 공간만큼은 어찌되었든지 간에 SUV라서 그런지 뭐 편의성과 거주성 당연히 좋고요. 트렁크 공간 말할 것도 없이 나름 넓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이따 실내 리뷰 및 트렁크 영상을 찍을 때 다시 만나보는 걸로 하고, 우선은 휠 같은 경우에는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소화하기 위한 노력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8인치의 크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휠에 대한 호불호는 크게 갈릴 것 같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뭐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가 조금 특이해요. 뭐 기본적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나 크롬 이런 식으로 매칭이 되는데 하단부만 무광의 크롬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단부와 중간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스나 이런 것이 블랙 하이 글로시보다 좀 유리하겠지만 아무래도 햇빛이 자주 노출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좀 삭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도어 핸들 타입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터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버튼식으로 이런 식으로 컴포트 액세스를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2열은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 1열에만 장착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키를 소지하고 계신다면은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링 팩이 옛날에는 굳이 많은 분들이 안 넣어주셨지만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들 넣어주신다고 해요. surround view 카메라 뿐만이 아니라 차키 하나로 원격으로 시동을 걸어서 앞 뒤로 주차할 수 있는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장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크게 메리트를 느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지고 있는 덕분에 이제는 모니터링 팩 거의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키 하나로만 전진과 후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차장이 협소하거나 너무 좁은 곳에 주차를 했었을 때에는 굉장히 유용하게 도움이 되는 옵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모니터링 팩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소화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 보시는 것처럼 쿠페형은 아니고 그냥 왜건 형태이지만 그렇다고 뭐 너무 못나지는 않습니다. 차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왜건형이 더욱더 도드라져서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는 있겠지만 소형 SUV라서 그런지 왜건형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과연 후면은 어떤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요즘 자동차 뭐 패밀리 룩을 강조를 한다고 했는데 패밀리 룩이 시작도 전에 더욱더 인기 혹은 추세를 끌고 있던 게 있다면 바로 이 데일리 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데일리 등이 과거 같은 경우에는 양쪽 사이드에만 그냥 박혀 있는 게 일반적이었겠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이러한 데일리 등이 가로 형태의 수평적인 레이아웃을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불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디자인을 그렇게 뽑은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들 태어나고 있었는데 바로 지금 보시는 이 기아의 셀토스마저도 현재 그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었다는 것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정중앙 같은 경우에는 기아의 로고, 그 다음에 쿠페형이 아니라 왜건 형태이다 보니까 와이퍼 있는데 이 와이퍼가 노출이 되어 있네요. 만약 신형으로 나오면은 요즘 추세에 걸맞게 히든으로 숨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사륜구동이 아니라 그냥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그 사륜구동에 대한 표시는 당연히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좌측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의 명칭인 셀토스라고 레터링이 나와져 있고요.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블랙 하이 글로시와 그 다음에 무광의 크롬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플라스틱의 적절한 조합이 잘 살려져 있습니다. 크게 뭐 뛰어날 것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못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무난함 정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눌러서도 열 수 있겠지만 리모컨을 향해서 이제 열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luggage screen이 하드 스타일로 제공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드 스타일로 제공이 되고는 있는데, 지금은 제가 끈을 따로 묶어 놓진 않았지만 양쪽에 끈이 있습니다. 그래서 끈을 만약에 트렁크와 연결을 시켜 놓으면은 트렁크가 열렸을 때 이 luggage screen이 마찬가지로 같이 딸려서 올라가고, 닫았을 때에는 같이 딸려져서 닫아지는 형태. 뭐 내가 필요하다면은 끈을 연결하시면 되고요. 굳이 필요 없다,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끈을 풀어 헤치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트렁크 공간 확실히 소형 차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찌되었든 SUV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저라든지 뭐 다양한 짐들을 수납하기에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양쪽에는 뭐 그냥 따로 그물망이라든지 포켓은 없고, 그리고 히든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같았었으면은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갈 자리였지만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큼직한 사이즈로 히든 스테이지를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이 정도면은 사실 아무리 소형 SUV라고 한들 정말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실내는 어떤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가시죠. 먼저 1열에 대한 리뷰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우선 문을 열게 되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블랙 시트가 아니라 브라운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열 자체가 조금 밝은 계열이기 때문에 나름 포인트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자, 우선 좌측을 먼저 보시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안타깝지만 메모리 시트가 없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없기 때문에 이지 액세스 당연히 함께 따라오지 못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기본적으로 동일한데 블랙 하이 글로시를 이런 식으로 트림에도 잘 사용을 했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는데, 빠르게 한번 탑승해 볼게요. 자, 탑승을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모리 시트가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79만원의 컴포트를 옵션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반자율 주행이 있기 때문에 핸들 우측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반자율을 할 수 있는 버튼들, 그 다음에 좌측에는 어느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엔터테인먼트를 담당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0.25인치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져서 콕핏 스타일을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내비게이션이 아예 없나요? 아니면은 뭐 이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화면이 커지기는 하지만 안 넣는다고 해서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게 10.25인치가 아니라 8인치였나 7인치로 이제 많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 색감 자체도 굉장히 달라진다는 점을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0.25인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뭐 엔터테인먼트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최저 기온은 12도, 현재 기온은 이 지역 평균 20도예요.
그리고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엔터테인먼트와 동시에 공조기의 버튼들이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뭐 나무랄 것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네, 이런 식으로 공기청정기의 기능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굉장히 큰 장점으로 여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는 현재 보니까 없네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기어봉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조그 셔틀, 그리고 열선뿐만이 아니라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1열의 조수석까지 모두 다 통풍 시트 혹은 뭐 열선 시트 다 있고, 열선 핸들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드라이브 모드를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이제 바꿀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당연히 전자식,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고 그냥 무난합니다. 컵홀더를 기본 바탕으로 했었을 때 그냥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뭐 크게 특별한 건 없지만 그렇다고 너무 그냥 못나지도 않아서 적절하다. 사실 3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뭐 비싸다면 비쌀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에 3천만 원 정도 이 정도 옵션 그리고 이 정도 기능 저는 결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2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2열에 대한 리뷰인데요. 2열은 사실 특별하게 뭐 얘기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안타깝지만 선블라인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에어컨 공조기의 범위 당연히 3존이나 4존이 아닌 그냥 2존 에어컨, 그리고 뭐 옵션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썬루프는 넣으시면 옵션이 넣음에 따라서 선루프가 생기고, 만약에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선루프가 없어진다는 점, 그리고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주성 공간 당연히 좋습니다. legroom도 뭐 나쁘진 않고요. 참고로 이러한 legroom이 좀 좁다라고 보일 수는 있겠지만 제가 촬영을 위해서 운전석의 시트 포지션을 뒤로 좀 밀려놨기 때문에 원래 위치로 갔었으면 조금 더 넓은 legroom 만날 수 있고요. 쿠페형이 아니라 왜건 형태이기 때문에 헤드룸 당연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뭐 개인적인 생각이겠지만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오늘 최종 리뷰 한번 맞춰볼게요. 자, 지금까지 기아의 셀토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셀토스냐 아니면은 코나냐 뭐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원하는 것으로 하셔야지만 나중에 후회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원래 셀토스 같았었으면은 옛날 기준으로 보았을 때 한 7, 8개월의 납기가 걸렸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젊은 분들은 현대보다는 이 날카로운 기아의 이미지가 조금 더 선호를 해서 그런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 물론 지금도 인기가 결코 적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 3, 4개월 정도의 이제 시간이 걸리는데 빠르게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 팀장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저렴하게 차량을 만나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답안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